장미가 피기 시작했네요. 와, 예뻐라. 보이시죠? 노란색인데 주황색 비슷하네. 이게 이 위에 이렇게 완전히 내년이면 아마 저쪽에 꽉 찰 것 같은데, 저거는 블루베리. 블루베리 나무가 이렇게나 커요. 아, 꽃이 아, 요번 주 다음 주쯤이면 절정을 이룰 것 같네요. 이게 빨간 꽃하고 비슷하게 피는 것 같네. 와, 저쪽엔 함박꽃이 예쁘게 피어 있고요. 아, 이거는 마. 이제 좀 있으면 마도 많이 열리겠지요. 아, 이렇게 돼 있고요. 와, 패랭이 꽃도 엄청 예쁘다. 향기가 아주, 패랭이 향기가 엄청 좋네요. 그리고 얘네들은 백합인데 꽃이 피려고 이제 와, 몽우리가 졌네요. 꽃이 예쁘게 펴야 될 텐데. 와, 하늘이 너무 좋습니다. 오늘 엄청 맑네요. 이렇게나 맑아요, 하늘이. 야, 청명합니다. 아.